이번 영상은 썸네일대로 아를레키노 가이드 영상입니다. 늦은 만큼 최대한 쉽게 풀어서 설명을 했으니 도움이 되었으면 좋겠습니다. 바로 가이드를 시작하기 전에 구독과 좋아요 부탁드립니다. 어서 시작하죠. 일단 평타와 강공격입니다. 평타는 그냥 평범하고 강공격이 조금 특수한데요. 원소전투 스킬 재가 된 망상을 사용하면 적에게 피값을 부여합니다. 만약 이 피값을 회수할 경우 일정량의 생명의 계약을 얻어 아를레키노가 주는 데미지를 증가시킵니다. 그리고 이 피값은 아를레키노의 강공격으로 회수할 수 있죠. 다음은 이 피값을 통해 얻는 생명의 계약에 대해서 설명하겠습니다. 간단하게 설명하면 생명의 계약은 아를레키노의 공격을 강화해주는 일종의 마나라고 생각하시면 됩니다. 마법을 쓰면 마나가 줄어드는 것처럼 아를레키노가 공격을 하면 이 생명의 계약이라는 마나도 줄어들죠. 아를레키노가 많은 데미지를 주려면 이 생명의 계약을 많이 얻는 방법을 알아야 합니다. 이에 대한 설명은 첫 번째 돌파 특성에서 볼 수 있습니다. 원소전투 스킬을 쓰면 적에게 피값이 부여됩니다. 그리고 이 피값을 바로 강공격으로 회수하면 65%에 해당하는 생명의 계약을 아를레키노가 얻습니다. 근데 이 피값 표식을 5초 이상 놔두면 피값이 피값 결산으로 바뀌어서 얻는 생명의 계약이 65%에서 130%로 증가합니다. 그래서 사이클을 굴릴 때는 아를레키노의 원소전투 스킬로 피값을 먼저 부여하고 다른 서브딜, 서폿의 스킬들을 모두 사용해주고 아를레키노의 강공격으로 피값 결산을 회수해 공격을 하는 게 가장 좋습니다. 이 생명의 계약을 지닌 상태로 아를레키노가 공격을 할 경우 모든 공격이 불원소 피해로 전환되어 강화됩니다. 앞서 말한 마나처럼 공격마다 생명의 계약이 7.5%씩 줄어들고 원소전투 스킬의 쿨타임도 0.8초씩 줄어드는 효과 역시 있습니다. 마지막 특성 3개가 남았습니다. 먼저 아를레키노의 고유 특성부터 보죠. 아를레키노가 불원피 40%를 얻는 대신 체력을 원소 폭발로만 회복할 수 있다는 특성입니다. 원폭만이 유일한 회복 수단이기 때문에 아를레키노는 힐러보단 쉴드를 제공하는 캐릭과 쓰는 것이 더 좋습니다. 네 번째 돌파 특성 역시 아를레키노의 내성을 증가시켜 받는 데미지를 경감해주는 특성입니다. 마지막으로 유일한 힐 수단인 원폭인데요. 호두의 원소 폭발이라고 생각하시면 쉽습니다. 아를레키노의 체력을 회복해주고 더해서 생명의 계약을 모두 제거하는 대신 원소전투 스킬의 쿨타임을 초기화시켜주는 효과를 가지고 있습니다. 이제 무기입니다. 5성과 4성으로 나누어서 설명드리죠. 5성 무기는 크게 4가지 옵션이 있습니다. 일단 전용 무기인 붉은 달은 전용 무기답게 가장 좋습니다. 많은 설명은 필요 없겠죠. 중요한 건 전무 이외의 옵션이니까요.
뒤따라오는 5성 무기들은 화박연과 호마입니다. 보통 호마가 화박연보다는 범용성이 좋지만 아를레키노의 경우에는 화박연이 대부분의 경우에서 호마를 앞지릅니다. 그리고 호마가 범용성이 좋기 때문에 아를레키노에게 줄 여유가 있는 무기 역시 화박연이 되겠죠. 아를레키노가 필요한 공격력을 많이 주고 동시에 치명타값도 제공하기에 두 무기 모두 전무 다음으로 좋습니다. 네 번째 옵션은 적색 지팡이입니다. 적사지는 증발 조합을 가져갈 경우에만 다른 세 무기들과 경쟁성이 있습니다. 치약을 많이 챙겨주지만 기초 공격력이 낮기 때문에 베넷을 챙기는 게 좋죠. 또한 증발을 사용하니까 원마를 어느 정도 챙겨가는 게 좋은데 패시브에 원마 비례 공격력 증가도 있어서 쓸만한 편입니다. 다른 5성 무기들도 조금씩 살펴보면 마루와 예초기는 논외입니다. 아를레키노의 원폭 의존도는 요이미야, 라이오슬리처럼 낮은 편인데 원충이 주옵션인 마루와 예초기는 도움이 안되죠. 예초기는 오히려 향릉이나 라이덴이 가지고 있는 게 베스트입니다. 관웅과 식재는 이 둘보다는 좋습니다. 하지만 앞서 말한 붉은 달, 호마, 화박연, 적사지보다는 우선순위에서 크게 밀립니다. 편의성이나 접근성 부분에서 고려해도 그렇습니다. 마루면 모를까 관웅은 한정 무기인데 관웅 정도가 있다면 이미 화박연이 있을 가능성이 크기 때문이죠. 다음은 4성 무기입니다. 6가지의 옵션이 있는데요. 가장 먼저 기행무기인 결투의 창입니다. 긴 설명이 필요 없죠. 결창은 치확을 5성 무기만큼이나 주고 공격력 역시 적지만 제공하는 무기입니다. 다른 기행무기인 현만의 노래와 결창 중에서 아를레키노에게 줄 무기를 고르라면 결투의 창이 더 좋습니다. 다음은 흑암창과 천암장창입니다. 흑암창의 경우 흑암 시리즈 무기가 있을 정도라면 5성 무기나 결창이 이미 있을 가능성이 크기 때문에 추천 하나 만하지만 조건만 맞춰준다면 5성 무기와 맞먹는 성능을 보여줍니다. 다만 흑암과 천암의 문제는 조건이 아주 많이 까다롭다는 겁니다. 실용성이 전혀 없다는 거죠. 추천을 드리자면 앞서 말한 결투의 창, 그리고 배포 무기 바람의 서신과 삼성무기 백술창을 추천드립니다. 바람의 서신은 주업과 패시브로 공격력을 많이 제공해주고 증발 반응을 사용한다면 원마까지 제공하기에 무과금 유저들에게 아주 좋은 무기입니다. 만약 바람의 서신이 없다면 백술창을 쓰시면 좋은데요. 삼성 무기로 리월 지역 상자에서 드랍되는 백술창은 치확을 전무만큼이나 주고 피해 보너스를 48%나 주기 때문에 탈 삼성급의 성능을 보여줍니다. 피해 보너스는 외부에서 끌어올 수 있는 방법이 적지만 공격력의 경우에는 천암 4셋, 베넷 공뻥 등 끌어올 곳이 많기 때문에 상당히 좋은 성능을 보여줍니다. 다음은 성유물입니다. 성유물은 옵션이 3가지인데요. 먼저 가장 접근성이 좋은 검투사의 피날레 4셋입니다.
아를레키노의 전용 성유물 조화로운 공상의 단편은 4.6 버전에 새로 나왔다 보니 4셋을 파밍하는데 시간이 걸릴 수밖에 없는데요. 게임을 계속하다 보면 검투사 세트는 이미 좋은 세트가 자연스레 마련이 돼 있어서 공상 4셋을 파밍하기 전까지 사용하기 매우 좋습니다. 다음은 마녀 4셋입니다. 마녀 4셋은 과부하와 증발 반응을 사용할 경우에 한정해서 쓸만합니다. 하지만 아를레키노의 주요 공격 수단은 평타기 때문에 표준 ICD로 인해 원소 반응이 터지는 횟수가 비교적 적은데요. 그래서 원소 반응 공격만 강화해주는 마녀 셋을 쓰는 것보단 전체 공격을 강화해주는 검투사와 공상 4셋을 사용해주는 게 더 좋습니다. 또 시메나와 셋 역시 추천드리지 않습니다. 아를레키노가 2돌 미만일 경우에는 피값을 피값 결산이 될 때까지 기다리는 게 당연시됩니다. 만약에 시메나와를 사용하게 되면 시메나와의 버프 지속시간 10초 중 5초를 낭비하고 남은 5초 동안만 버프를 받을 수 있습니다. 원폭 의존도가 낮아서 시메나와가 좋을 수 있다고 생각하실 수 있겠지만 사실상 버프가 없다시피 하기 때문에 시메나와는 사용하지 않는 게 좋습니다. 물론 2돌 이상이실 경우에는 시메나와를 쓰셔도 되겠지만요. 마지막으로 전용 세트인 공상의 단편 4셋입니다. 전용 성유물이다 보니 가장 좋은 성능을 보여주죠. 아를레키노의 생명의 계약은 공격마다 변하니 패시브도 100% 유지가 가능합니다. 검투사와의 데미지 차이는 약 10%에서 15% 정도라 파밍을 해주는 게 추천되죠. 공상의 단편과 같이 파밍이 가능한 미완의 몽상 세트가 아직은 용도를 찾아볼 수는 없지만 추후 나타에서 출시될 캐릭들이 쓰게 될 세트로 보이기 때문에 미래까지 포함하고 계산한다면 매진 효율도 그리 나쁘지는 않습니다. 이제 조합으로 넘어가죠. 조합 역시 과부하, 증발, 깡블록 세 가지입니다. 먼저 과부하입니다. 과부하는 세 가지 중에서는 우선도가 떨어집니다. 조합 구성은 대체로 아를레키노와 슈브르즈, 피슬 정도가 고정으로 들어가는 편으로 파티를 짜기가 매우 힘든 편입니다. 슈브르즈로 인해 파티가 번개와 불연소로 한정되어 종려 같은 쉴드를 쓸 수 없기에 차선책으로 원폭을 매 사이클마다 굴리거나 토마나 연비 같은 애매한 쉴드 캐릭을 사용해야 하죠. 가장 좋은 방법은 북두를 사용하는 겁니다. 보통 북두는 원폭에 쉴드만 있는 것으로 까먹으시는 경우가 많은데 데미지 자체를 경감시키는 효과도 붙어 있더라고요. 정리하면 조합은 아를레키노의 슈브르즈, 피슬에다가 북두, 베넷, 연비, 토마 이렇게 짜시면 되겠습니다. 두 번째 증발 조합은 다들 어느 정도 아실 겁니다. 호드나 요이미야와 거의 동일한 조합인데요. 증발 조합의 경우 원마 스탯이 더 유용하기 때문에 적사지가 허화견, 호마만큼이나 좋아지고 시계 역시 원마 시계를 사용하는 걸 추천드립니다. 조합도 과부하보다 짜기 편한 것도 강점인데요. 아를레키노의 야란, 횡추를 넣고 종려에 마지막 자리에는 베넷, 알베도, 치오리 등을 넣으시면 되겠습니다.
마지막 세 번째 깡불 조합은 가장 직선적인 조합입니다. 설명이 필요 없이 아를레키노의 향릉, 카즈하 또는 종려, 베넷을 넣으면 조합 완성입니다. 단점이라 한다면 원소 반응 활용이 없기에 캐릭 자체 스펙에 조금 더 신경을 써야 한다는 점 정도랑 방금 나열한 캐릭들, 향릉, 카즈하, 종려, 베넷이 다른 파티에도 많이 사용된다는 단점이 있습니다. 그래서 사용할 때에는 향릉을 잘 키우시고 파티 구성에 조금 신경 쓰시면 되겠습니다. 이렇게 해서 아를레키노에 대해 다뤄봤는데요. 예전에 가이드를 만들 때는 정보가 너무 많아서 힘들 때가 있었는데 오랜만에 만들다 보니 아주 재밌게 했던 것 같습니다. 혹시 무별 노래가 새로 나와서 달랐던 걸까요? 뭐 어찌 되었던 여러분에게 도움이 조금이나마 되었길 바라며 저는 다음 영상으로 다시 찾아뵙겠습니다. 언제나 감사드립니다.